음, 바바 야가라고요. 옛날에 우리나라는 어, 저 호랑이가 오면 잡아간다 그러면 뚝 끝이잖아요. 우리 울다가 기억나시죠?
네네.
네.
네.
근데 여기 Eastern Europe, 동유럽은 처녀들 잡아먹는 바바 야가가 있어요.
아.
이 새 발톱으로 생긴 집에 살아요.
예.
이 바바 야가가 이제 절구통을 타고 다니는 거 올라가는 거 하고요.
네.
이, 이 레시피 연구하는 거 조금 쳐드릴게요.
음.